단델 우리의 챔피언. 오, 에뚜니 에뚜니 이겨라 챔피언. 지면 안돼. 갑시다. 닌텐도 스위치 게임입니다. 손 씻었덩. 와, 드디어 싸우네. 이제 오래 기다렸다. 핫 핫. 어느 챔피언 바지 좀 바꿔줘라. 내 시합은 언제나 만원을 이루지. 하지만 스타디움에 있는 모두가 이렇게 열광적인 건 이번엔 처음이야. 다들 3일 전에 있었던 너의 대활약, 무한 다이노를 잡아서 가롤 지방의 미래를 지켜낸 것을 알 테니까 말이지. 전설의 포켓몬 자시안과 자마젠타 함께 싸운 영웅. 나의 무패 기록을 이어가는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챌린저야. 무한 다이노도 멤버에 들어갔구나. 이게 나오네. 멤버에 넣어놓으면 이런 대사 출력이 되네. 최고의 챌린저와 최강의 포켓몬의 조합. 두근거리는걸 에뚜니! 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개꿀. 자, 맨 첫 번째 포켓몬을 무한다이노로 한번 잡아보고. 근데 약할 수도 있어. 오히려 노력치가 없잖아. 그렇지? 자, 다른데 레벨 60이 60이 아니지. 그래도 종족값으로 어떻게 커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단델이 승부를 걸어왔다. 난 킬가르도. 와! 너프 당했어. 와, 킬가르도 해상도 봐. 자, 무한다이노. 어? 잠깐만, 카운터인데요? 아, 킬가르도 못 잡는데요? 잠깐만. 챔피언이 해야 할 역할이지. 아니야, 화염방사했다. 가자. 자, pressure를 발산하고 있다. 그 다음에 싸운다. 그 다음 화염방사. 그래, 한번 가겠습니다. 하드 카운터인데? 화염방사! 설마 약점보험은 아니겠지? 오케이. 효과 개인전 공격이라 너희라면 당연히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 자, 배틀 스위치. 뿅. 자, 다음 플랫폼 체인지. 러거스터 캐논. 와, 특수형이네. 에바 30. 자, 괜찮습니다. 다음 킹쉐다 쓸라나? 어차피 화염방사 특수라서 필요 없어요. 화염방사 마무리. 일단 킬가르도 마무리. 거대면서 못해요. 자, 다음에 쓰러뜨린 다음에 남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경험치. 자, 킬가르도 그래픽 적응 안된다. 엑스라이즈는 날생마로 바꿔줍니다. 자, 무한다이노 데뷔전 훌륭하게 맞췄고 날생마. 자, 다음 엑스라이즈. 이번에 어떻게 살았네요, 엑스라이즈. 자, 레벨 63. 자, 다음에 지금 날생마 몇이지? 틀깨기. 날생마 몇이지? 60. 싸운다. 매지컬 샤인 한번 사용합니다. 두 방 컷이겠죠? 자, 매지컬 샤인 데미지. 자, 들어가고 그 다음 엑스라이즈. 아이언첼 데미지 엄청 셀 텐데 한 방 컷일 듯. 아이씨, 이거는 비자속이라 한 방이야. 엑스라이즈 공격 너무 세. 에바. 그 다음 쓰러졌다.
자, 다음 쟤는 아머까오, 에이스본, 아머까오 에이스본, 창파나이트 들어갑니다. 자, 창파나이트. 자, 꺼낸 다음에 그 다음 깨트리다 씁니다. 싸운다. 그 다음에 깨트리다. 자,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역린 공격! 와, 상대 더 빠르다고? 아, 레벨 차이가 많이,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머까오 꺼냅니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역린 괜찮아. 이거 울퉁불퉁에 맞잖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자, 긴장감 좋아, 좋아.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신의 수가 있어요. 기르기 조각으로 날생마를 살리잖아요. 엄청난 수예요. 역린 두 번에서 세 번 때리는데 만약에 두 번을 때린다면 교체하면 되고 세 번 때린다면 여기서 회복하면 됩니다. 역린, 자, 데미지 있고, 자, 두 번이야 세 번이야 빌렌사다 데미지 울퉁불퉁매 혼란. 자, 여기 끝이었죠. 얘가 이번에 역린을 안 할 테니까 이번에 그냥 때리는 게 낫겠는데. 그냥 회전볼이 회복량을 썼다. 하, 개망. 잠깐만, 회복량. 지금 회전볼이 한번 때립니다. 레벨이 좀 높네. 급수에 맞았다. 급수를 맞췄구나. 잘했다 챌린저. 급수를 맞추네. 당연히 손톱을 가야 된다고요? 아니, 아무거는 필요가 없는데? 지금도 안 늦었어. 근데 손톱 깔기 한번 눌러볼까? 쓸모 없을 것 같은데. 역린, 역린수네? 뭐지? 다른 기술이 없나? 역린 말고? 자, 이러면 아무거나 다 바르겠는데 여러분들? 자, 손톱 깔기. 자, 한번 씁니다. 자, 이러면 공격과 명중률이 1랭크 올라갑니다. 네, 이번에 맞으면 위험하니까 죽으니까 여기서 고급산 치약으로 HP 회복. 아직 회복약보다 돈 200원 밖에 안 씀. 자, HP 174. 그 다음 역린. 역린 3번 썼으면 좋겠다. 그럼 알아서 죽을. 뭐야, 급수야? 아, 이름 약간 위험한데. 자, 울퉁불퉁의 데미지. 잠깐만, 이름 약간 혼란? 아, 3번이네. 아, 네, 급수 맞아갖고 손해봤다. 아, 급수 맞아갖고 손해봤다. 아, HP 회복. 자, 풀피 회복. 그 다음 역린 한번 넣습니다. 그냥 마무리를 할까? 아니면 영문을 모르면 이득인데. 여기서 영문을 모르면 쌉이득이거든요? 그러면 어차피 회복할 거 그냥 손톱 깔기를 한 번 더 조지겠습니다. 영문 모르면 좋은 거고 아니면 회복하는 거고. 자, 혼란. 오, 태클? 뭐지? 운이 이렇게 좋다고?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뭐지? 자, 레벨 56, 56, 61, 그 다음 레벨 55. 자, 손톱 깔기 썼다. 자, 공격과 명중률이 2랭크씩 올라갑니다. 공격 2배로 올라갔고 다음 드래펄트 싸웁니다.
근데 얘가 한 방에만 안 죽으면 돼. 자, 레벨 62짜리. 얘, 아, 잠 얘 타입 봤었는데 눈파티 형 보려고 해서. 아, 얘 타입 뭐지? 트랩발스. 하여튼간에 자, 회전부리 한번 누릅니다. 하얀방사 한다! 씨부레. 아, 이렇게 키웠는데, 아, 아니 이렇게 키웠는데 화염방사. 쟤는 날생마 꺼냅니다. 아, 날생마. 아, 저렇게 키웠는데 에바 참치인데. 자, 얘한테 고스트 드래곤. 자, 가방 고스트? 그러면 그냥 죽는 게 나아요. 얘는 그냥 죽는 게 낫겠다. 기적의 조각으로. 아, 암흑가오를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창파나이트 가야겠다 그냥. 네, 창파나이트를 HP 회복을 시키는 게 나을 듯. 그 다음에 시더블. 그 다음 죽겠죠. 어쩔 수가 없어요. 스피드 너무 느려갖고 쟤보다 어쩔 수가 없어. 그 다음에 이것도 회복해야 돼. 한 마리 더 재물 바쳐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누구 재물을 바칠까? 스트린더? 스트린더 나갑니다. 자, 스트린더. 자, 레벨 55. 얘는 여기서 쓸모가 없는데 스트린더는? 그치, 고스트라서 독도 절반이고 쓸모가 없는데 그냥 고급산 쥐약으로 창파나이트를 HP 회복 한번 합니다. 기리개 덩어리를 왜 써? 기리개 덩어리 안 써. 그 다음에 시더볼 데미지. 자, 입고 찻! 다음 다시 한 번 더. 자, 가방에서 기리개 조각 한 번 더 사용합니다. 이거를 날생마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써놓습니다. 나중에 회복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시더볼 맹독을 걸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그냥 잡으면 되니까. 자, 여기서 창파나이트 갑니다. 창파나이트 뿅! 그 다음 싸운다. 창파나이트가 타차 떨구기로 어떻게 해주겠지. 싸운다. 타차 떨구기. 자, 시더볼 데미지. 자속이라서 위험한데 절반 날겠죠? 어, 특방! 아, 이거 견디는 건데. 에바 참치인데. 야, 여기서는 특방이 떨어졌기 때문에 날생마 무한다이노. 아, 암흑가오 너무 에반데. 가방 그냥 기레이더가 써야겠는데. 그냥 스트린더 살린다는 그냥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더볼. 자, 맞은 다음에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끝나고 급세 맞았다. 자, 다음 갑시다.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스트린더. 어쩔 수 없어. 근데 레벨 딸려갖고 인생 그냥 돈으로 잘 가는 거지. 스트린더. 자, 다음 가방에서 기레기 덩어리를 창파나이츠한테 사용하겠습니다. 그래, 한번 써야겠다. 이거 써야겠다. 그냥 빨리 끝나겠다 그냥. 자, 섀도우볼. 자, 맞고 그 다음 꺼내면 됩니다. 근데 돈 써도 안 될 건 안 돼. 근데 돈 써도 될 건 되고. 실력이죠 어차피. 레벨 56. 자, 다음 싸운다. 자, 레벨 62짜리. 자, 탈취 떨구기 갑니다. 전기 타입? 전기 타입 있죠? 전기 타입인데 필요 없어요 드래곤이라. 와, 왜 이렇게 많이 다녀? 탈취 떨구기. 자, 마무리. 오케이. 자, 다음에 급수 맞았다. 쌤 없었고 다음 쓰러졌다. 얘가 제일 세네. 얘가 엄청 세. 쟤를 잡을 만한 게 없어. 경험치. 마임 꽁꽁은 아, 내가 느리나? 내가 느리겠지? 에이스번 갑시다. 자, 마임 꽁꽁? 마임 꽁꽁? 마임맨 진화인가? 자, 레벨 56. 다음 마임 꽁꽁 나올 겁니다. 뿅! 레벨 64짜리. 얘가 마임맨 진화예요. 마임 꽁꽁 레벨 64짜리 싸운다. 자, 다이맥스 가 아니라 일단은 화염. 얘 드래곤 얼음 타입이야 그러면? 얘 드래곤이야? 화염볼! 데미지. 자, 한번 때려봅니다. 찻! 뭐야, 그냥 얼음인데? 그거 굉장했다. 자, 쓰러지고 그다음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레벨 62로 올라가고 다음. 자, 인텔리레온. 얘 이름 이쁘네. 인텔리레온. 자, 얘는 인텔리레온 그냥 싸우자. 가자. 자, 갑니다. 자, 레벨 64짜리. 아, 얘, 아, 얘 울먹이구나. 아. 오, 관중 모습 비춰주는 거 봐. 아, 울먹이 왔다. 울먹이 하위. 자, 가방. 울먹이는 근데 내가 얘를 이길 가능성이 없으니까 울먹이는 그냥 스트린드로 잡겠습니다. 스트린드로 잡을 수 있겠지? 울먹이 한번 져주자. 울먹이 져주기로 했잖아, 불쌍해서. 노려 맞히기! 뭐야, 전용기야? 왜, 뭐야? 와, 개간지. 와, 개간지야. 스트린더 개간지인데? 자, 스트린더. 자, 레벨 55. 잠깐만, 전용기예요? 유령 몇이야? 어, 미친 개간지. 직원이다. 자, 머드샷! 와, 딴 기술도 있어. 아, 뭐야! 왜?
왜? 왜 뒤져? 잠시만요. 이거 조졌는데? 잠깐만. 못 이기겠는데 이거? 날쌘만 꺼냅니다. 날쌘만. 약간 못 이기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잠깐만, 큰일났다. 큰일났다. 얘한테는 Magical Shine 갑니다. 눈물 그렁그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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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눈물 그렁그렁 써버려라. 자, 이렇게 해서 공격 떨어집니다. 특공도 떨어지고 Magical Shine. 자, 한번 갑니다. 찻. 와, 데미지 너무 약한데? 큰일났다. 어떡하지? 다시 한 번 더. 자, 눈물 그렁그렁. 뭐지? 근데 눈물밖에 안 써요. 자, 다음 공격 특공이 2랭크씩 절반으로 줄어들고, 그다음 Magical Shine. 자, 한번 쓰고. 자, 다음. 아, 이거는 HP 회복 시켜야겠다. 다른 애들 고급 사인치야. 그래, 차라리 지금 있을 때 참파나이트 리프 블레이드 있잖아. 얍. 다음 노래 맞히기. 와, 이거 한 방이나? 한 방인가? 오우씨, 왜 이렇게 세냐? 위력이 몇이죠? 노래 맞히기? 위력 개센가 보네. 자, 참파나이트 갑니다. 와, 개간지나. 저거 키울걸. 울먹이. 울먹이가 제일 낫다. 싸운다. 자, 리프 블레이드 한 대 맞을 텐데 눈물 그런 건 다행이다. 그냥 다행이에요. 마지막 안 맞아서 다행이야. 자, 이러면 눈물 그런 자, 일단은 한번 통한 다음에 리프 블레이드 한번 때리면 됩니다. 위력 80이 능력 변화 무시. 자, 굉장했다. 급수에 맞았다. 그 다음에 쓰러집니다. 이러면 리프 블레이드는 급수 맞추 확률이 100%네. 3랭크. 자, 레벨 57. 그 다음 리자몽. 자, 무한 다이노 나갑니다. 자, 가자. 안 써요. 안 쓸 거예요. 안 쓸 거고 회복시켜줄 거예요. 회복. 힐러예요. 힐러. 힐러입니다. 안 써요. 안 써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오케이. 안 씁니다. 안 쓴다고. 리자몽. 아니, 안 쓴다고요. 예. 여기서 회복할 거예요. Pressure. 오케이. 회복하고 이제 죽으면 됩니다. 아, 솔직히 얘 쓰면 그냥 바르는데, 아, 쓰면 재미없으니까. 아, 기레덩어리 다 쓰자. 아, 기레덩어리 필요 없잖아 이제. 스트린더. 자, 누구로 잡아야 되지? 암흑가오도 안 되고 스트린더로 잡아야 되나? 야, 뭘로 잡아야 되냐 이거. 와, 잡을 리가 없는데? 큰일 났다. 기레덩어리 어떻게 잡아야 되지? 리자몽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거다이맥스 타임이다. 개망했다. 괜찮아, 괜찮아. 그때 동안 버티면 돼. 거다이맥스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깼다. 깼다, 여러분들. 아, 이제 깼어요. 여러분들 이제 기레 조각만 쓰면 돼요. 깼어요. 아, 깼다. 아, 이제 끝났어. 아니야, 깼어, 깼어, 깼어.
깼어요, 깼어요. 일단 얘는 죽고, 얘는 그냥 재물이고, 필요 없고 얘는. 자, 리자몽 거대 맥스 다이제트 유일하게 살아남은 스타팅 포켓몬. 자, 데미지 있고요. 오케이, 나이스. 됐어요. 아, 깼습니다. 자, 다음 스피드 올라갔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길게 조각을 생각해보니까 맹도 길게 조각을 날생마한테 이러면 안 되는데? 자, 길게 조각 썼다. 자, 다음 기력을 회복했다. 그 다음에 다이제트 한 번 더. 찻! 자, 데미지 입습니다. 맞았는데 어차피 후공인데 뭐. 그 다음에 스피드 2랭크 올라가고, 약간 니트로 차지처럼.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버티면 되잖아요. 날생마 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스트린더로 이기면 됩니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어차피 세 턴은 기다려야 되니까. 리자몽 가방 마지막 길게 조각. 힘들었다. 아니, 노가다 안하고 이 정도면 개잘했지. 와, 전설 개발리네. 쓰지 말래매. 자, 마지막 날생마까지. 와, 안 죽으면 안 되는데. 자, 다음 이제 끝납니다. 다이노 이제 끝나고. 자, 뭐야? 아, 모래바람 데미지. 모래바람 죽어라! 아우씨, 아씨, 이게 안 죽네. 가방. 솔직히 만약에 고급 산차였으면 날생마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귀찮으니까 그냥 에이스번 가겠습니다. 이제 이었습니다. 얘네들 살리는 이유는 HP 회복해서 그거 뭐야, 경험치 얻으려고 한 거고, 사실 스트린더가 발랄 수 있어요 애초에. 자, 모래바람 데미지 스트린더. 그래서 일부러 길게 조각으로 애들 다 살려놓은 거고. 자, 스트린더 레벨 55짜리 나온 다음에 그냥 바로 때리면 됩니다. 싸운다. 남 다이맥스 다이썬더 때리면 됩니다. 가자. 스트린더 차례다. 뿅! 가자! 포켓몬은 진엔딩 뭐 서브엔딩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자, 다이맥스 올라간 다음에 자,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자, 불대문자 상대가 먼저 빠르지만 버티고, 진짜 개망. 다이썬더 한번 때리면 마무리 끝. 너무 쉬웠고, 아, 너무 쉬웠고. 아니, 지갑 차이라네. 이게 포켓몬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이렇다니까 정말로. 경험치 레벨 56. 그 다음 봐봐, 끝이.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이거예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뭐냐면요, 사실상 리자몽은 얘 다이맥스의 한방이에요. 그래서 애들 살린 거는 경험치 올리려고 살린 거고, 사실상 정해져 있었던 거예요 다. 아, 진짜로. <laughs> 그 다음 갑시다.
이거 유튜브 댓글 한번 확인해보세요. 여러분들 욕먹어요. 정말로. 진짜로. 아니 진짜라니까요. 제 거 영상을 다 봐보세요. 마지막에 어떻게 하는지. 진짜라니까? 이거 너무 답답한데? 경험치 얻으려고 하는 거야. 너무, 너무 답답한데 이거? 그니까. 너무 답답한데? 아니 이건 진짜 팩트라니까? 정말 구라가 아니라? 그니까. 아니 그니까 포켓몬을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방송을 봤던 사람들 알겠죠? 어차피 한 방인데 애들 경험치 살리려고 기레기 조각 한 거지. 그럴 필요가 아예 없었던 거죠 애초에. 그렇게 미리 말도 하고 그렇게 행동까지 했는데 뭐가 그렇다는 거지? 이해를 못하겠네. 자, 하여튼간에 끝까지 다 깼습니다. 네. 자, 파트너 포켓몬 믿고 힘차게 나아가렴. 우리가 바라는 밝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말이야. 자, 이제 룩달하러 가면 되냐 이제? 가르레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전 세트 나왔습니다. 여기 근데 눈파티 형이 이거 깨다가 한번 전멸했었다고? 나는 너무 쉬운데? 이렇게 굉장히 힘을 가진 자라면 어떤 미래도 그려낼 수 있을 터. 에투리가 보여준 미래를 다 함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깨다가 어떻게 죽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엔딩 로고 올라가 있죠. 여기까지가 일단은 끝인데 아마 이거 로고 올라가는 도중에 아마 뭔가 중간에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울소문이나 썸문 다 그렇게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한번 봅시다. 근데 8세대라서 없을 수도 있고. 엔딩 로고 올라가는 동안 어차피 이거는 처음 올라가는 거니까 영상 해야겠다. 아니요, 끝 아니에요. 2차 있어요. 이제 강하게 잡아야 되니까 사실상 지금부터가 시작이죠. 그리고 방금 전에 챔피언 정말 지갑으로 깬 거 아니에요. 이게 장난으로 지갑전사 지갑전사 이렇게 하는 거는 원래 그렇게 하는 건 맞는데, 근데 진짜인 줄 안다니까 사람들이. 정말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애들 경험치 하려고 기레기 조각을 쓴 거, 덩어리를 쓴 거지 안 써도 이길 수가 있는 거였잖아요. 그쵸? 생각할 수 있으니까. 아니 이게 장난인데 지금 유입이 많다 보니까 새로 들어온 사람들은 또 인터넷에 글 쓴다고 에투샤 이 새끼는 기레기 조각으로 분명히 올라온다고. 원래 보던 사람들은 상관없는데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 다 그렇게 올라온다니까 존나 빡쳐. 그러면 특히 어디 올라오는 줄 알아? 포켓몬스터 갤러리 씨부레. 진짜 DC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존나 인생 망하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그게 존나 빡쳐요.
<clears throat> 아니 투시야, 난칠도 어렵다고? 너도 보잖아? 난 안 봐. 난 단 한 번도 포켓몬스터 갤러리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 근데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시부레 애들이 페이스북 메시지 DM으로 굳이 내 욕한 거를 캡처해서 보내줘요. 아니 내가 악플 안 찾아본다고 왜 캡처해서 보내주냐. 투샤님 포켓몬스터 갤러리 이거 올라왔어요. 고소하세요. 존나 빡쳐. 안 봤으면 모르는 건데 그만 보내. 걔네들이 글 쓴 거 아니냐? 그런 걸 수도 있어. 알고 보면 그럴 수도 있어. 지는 적 안티 뭐 그런 걸 수도 있어. 사실 내가 쓰고 내가 보냄. 새끼 찾았다. 4세 리메이크 대해서 아무것도 안 나왔죠. 지금 우려되는 부분이 뭐냐면 엔딩 크레딧 때 하나 말씀드리자면 4세 리메이크 원래 같으면 내년에 나오는 게 순서가 맞죠. 새로운 콘솔로 새로운 세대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리메이크가 나오는 게 맞는데 문제점이 뭐냐면 렛츠고 토게피가 나올 수가 있어요. 내년에 20년에. 그리고 21년에 4세 리메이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정말로. 그래서 게임 프리크는 정신 차리고 여름에 렛츠고 시리즈를 외전으로 내고 그다음에 겨울에 본가를 내야 돼요. 근데 얘네는 기술력이 없죠? 가능성이 없죠? 네, 2020년에 뭐 나온다? 렛츠고 토게피 나옵니다. 렛츠고 피추랑. 가끔씩 렛츠고 치코리타, 렛츠고 리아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거 아니에요. 렛츠고 피카츄, 렛츠고 이브이도 스타팅 아니잖아요? 렛츠고 토게피 나옵니다. 슈퍼 소드 실드는 안 나오지. 왜냐면 짝세대기 때문에 이브는 안 나올 거고. 치코리타는 사라졌는데. 근데 4세대 리메이크에서는 아마 모든 포켓몬이 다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알겠어, 알겠어. 희망 고문 해줄게. 희망 고문. 희망 고문 해드릴게요. 자, 4세대 리메이크가 출시가 되면 개발 기간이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기반으로 해서 어차피 그래픽 변화는 별로 없을 거기 때문에 모든 포켓몬이 다 나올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확신할 수 있어요. 왜냐면 욕을 엄청 많이 먹기 때문에. 뭐야, 결국 우루인데? 포켓몬스터 우루 버전 The End. 뭐 마지막에 뭐 그건 없네. 그치? 우룬이 되세요. 마지막에 그건 없네. 우루가 메인이었어 그냥. 아, 우루 키울걸. 아, 자, 이제 2부 시작이냐? 뭐야, 이제 2부 시작이야. 사실상 지금부터가 메인 컨텐츠입니다. 시부레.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